한 자매님이 질문을 보내주셨습니다. 예수님이 우리의 중보자라 하셨는데 목회자나 교회 리더들에게도 내 죄의 용서를 받기 위해 중보기도를 부탁해야 하나요? 많은 분들이 바로 이 점을 혼동합니다. 일부 이단이나 잘못된 가르침들은 인간 중보자가 죄 용서나 하나님과의 관계 회복을 대신해 줄 수 있다고 가르치지만 이것은 잘못된 오해입니다. 웨스트민스터 소요리 문답은 분명히 선언합니다. 하나님과 사람 사이에 유일하신 중보자는 오직 주 예수 그리스도뿐이십니다. 오직 예수님만이 하나님과 우리 사이를 이어주시는 유일하고 참된 중보자입니다. 왜 중보자가 오직 그리스도뿐일까요? 마치 깊은 협곡 사이를 놓인 단 하나의 다리처럼 하나님과 죄인된 우리 사이를 연결할 자격과 능력을 가지신 분은 예수님밖에 없기 때문입니다. 그분만이 참 하나님이시며 동시에 참 사람이시기에 우리의 죄를 대신 짊어지시고 용서와 영생을 허락하실 수 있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제는 사람에게 매이지 않고 오직 예수님께 담대히 나아가시기 바랍니다. 예수님께서는 오늘도 변함없이 여러분을 위해 하나님 앞에서 중보하고 계십니다. 때로 혼자라고 느껴지는 날에도 여러분 곁에서 온전한 은혜로 함께하시는 주님을 바라봅시다. 올바른 진리를 통해 참된 자유를 맛보며 주님과 동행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더 깊은 진리를 알고 싶으시면 지금 구독 버튼을 눌러주세요.